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시간, The Power of Prayer, 능력의 기도, 조현수 목사입니다. 아, 추운 겨울이 지나가면서 딱딱하게 얼었던 땅이 녹게 되고 어, 꽃봉오리가 튀어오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마음에도 우리 영적 상황에도 따뜻한 봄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깡깡 얼었던 우리의 마음이 녹아져 내리고 주를 향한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는 시기, 영적 봄을 맞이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 영적 봄에 큰 도움이 되기 위하여 단비와 같은 성령의 충만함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른바 우리 성창경 목사님이시죠. 수원 예성 영통교회를 담임하고 계신 성창경 목사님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요?
예, 예, 잘 지냈어요.
예, 벌써 이제 아름다운 꽃도 피는 계절상 봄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영적인 이 봄을 맞이할 수 있을지 목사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직 기도로 성령 충만 받으면 마음이 뜨겁습니다.
오직 기도로, 성령 충만으로. 예, 아멘. 아, 결국은 기도와 아, 말씀이 곧 걸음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놀라운 영적인 은혜의 결실들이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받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오늘도 우리 목사님에게 귀한 또 질문을 한 분이 계신데요. 아, 이거는 목사님 어떻게 많이 경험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시어머니와 갈등입니다. 아, 시어머니 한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이제는 같이 다니는 것이 부담스럽고 때로는 괴롭게 느껴집니다. 아, 이렇게 계속 신앙생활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 목사님 현명한 답변 부탁드립니다. 시어머니와 함께 교회를 다니다 봅니다.
왜 괴로울까요? <laughs>
그것까지는 자세하게 적지는 않았는데,
워낙 시자가 시, 시누나 뭐 시어머, 시어른이 편한 상대는 아니지만, 예, 마음 먹게 달렸죠.
예, 네네, 음,
예, 부모도 생각하면 너무나 귀하신 분이고 또 그분들이 계셨기에 사랑하는 남편이 있고, 예, 그래서 생각하기 나름인데 예수님의 능력 안에서 그것을 못 풀어낸다 그러면 예수님을 못 만났다는 증거겠죠.
네, 네네, 네, 예, 음, 음.
예.
우리가 시어머니의 갈등, 사실 예수 믿지 않는 가정에서도 나타나는 일들인데 결국 예수님을 만나느냐 못 만나느냐의 차이가 되겠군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라 질서를 통해서 복을 내려주시거든요.
아멘.
가정에서는 부모님을 통해서, 또 직장에서는 상사를 통해서, 또 교회에서는 목회자를 통해서 내려오시기 때문에 신앙, 하나님과의 바른 신앙이라 그러면 하나님이 창조의 질서에 또 순응할 수 있는 원리가 또 들어가거든요.
네네. 네. 아멘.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 문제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내 의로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않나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음. 음. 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예, 결국은 어른한테, 어른과의 관계가 불편하다는 것은 내가 어른 앞에 순복하지 못하고 있다는 소리거든요.
예. 네. 그렇겠죠.
예, 근데 그 순복의 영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예, 절로 자기 자리를 찾아 들어가게 되죠.
음. 아멘. 네네. 음. 그럼 결국은 시어머니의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도 노력을 해야겠지만 보다 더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에 있었을 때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
그렇죠.
음.
술주정뱅이라도 또 정말 뭐 외도하는 시어른이라도 또 우리 친정 부모라도 그 부모가 있기에 내가 이 땅에 났기 때문에 이유 불문하고 그분을 그분들을 존경하고 순종해야 될 의무가 있는 겁니다.
아멘. 네네. 네. 음. 아멘. 아멘. 네. 네. 예.
예.
모쪼록 어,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회복되었을 때 모든 인간관계가 아멘.
비조세계에서의 관계도 회복되죠.
네.
예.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네, 이 시간에 수원 영통 예성교회를 담임하고 계신 성창경 목사님과 함께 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도 사연을 여러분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 사연은 무명으로 보내주신 분이신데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저희 고모가 유방암 말기로 삼 년째 투병 중이세요. 병원에서 이젠 더 이상 해줄 것이 없다고 하십니다. 지금 수액만 맞고 계신데 고모가 고통 없이 하나님과 끝까지 동행하도록 마지막까지 기도하시며 평안하시도록 기도해 주세요. 대학교 휴학하고 간병하는 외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세요. 고모가 일찍 돌아가시고 아들 홀로 키우셨어요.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아, 라고 사랑하는 우리 고모님의 마지막 그 이, 이제 삶에 대하여 중보 기도 부탁 왔습니다.
아이고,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네,
어떨 때는 뭐 세상에서 암이 없어졌으면 싶은 마음도 있는데 그 암 때문에 구원의 사건이 또 너무 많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네. 아멘, 아멘. 네,
남편도 없이 자식을 혼자 키웠는데 예, 참 자식의 입장에서 또 홀어머니가 저렇게 투병 중에 있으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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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런데 그 고모님께서 이 중보의 기도를 받으시고 편안하게 예, 또 어, 가족 구원을 심어 놓으시고 예, 천국으로 입성하셨으면 참 좋겠네요.
네, 네. 네. 네, 아멘, 아멘.
우리가 이제 이별이라는 건 참 마음 아픈데 아버지 나라를 안다면 가지 못한 것이 애통이죠.
네. 네. 아멘, 아멘.
예, 구원만 확신이 있다면 가시는 분은 안식의 세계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땅에 병들고 아프고 힘든 것보다는 몇 천 배, 그거 어떻게 표현하겠어요?
맞습니다. 예. 네. 음.
그래서 비교할 수가 없는데 남은 가족들이 이제 슬퍼서 그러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근데 그 슬픔이 구원의 사건이 돼서 그 자리에 예수님을 신뢰함으로 의지함으로 믿음으로 잘 살아가는 그런 가정이 됐으면 좋겠네요.
음, 아멘. 아멘. 예. 음. 음. 늘 우리 목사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있는 사건 사고는 곧 구원의 문으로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이 구원받은 택함받은 사람에게는 어떤 사건이든지 구원을 위한 사건이지 예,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더라고요.
네. 아멘. 아멘. 예, 맞습니다.
예.
가족의 이별과의 슬픔은 잠시 잠깐이지만 목사님 말씀하셨던 대로 또한 천국에 가시는 분은 그것으로 기쁜 일이고 그것을 통하여 천국의 소망을 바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예, 또 이분이 자기 고모의 이제 그 병중에서 고통 없이 천국에 입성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평안함으로 예, 천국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목사님 귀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병중에서도 하나님 주님을 만나 동행함으로 천국을 보여주는 인생, 마지막 육벗는 그 순간까지 조카에게나 아들에게나 그 외의 혈육에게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온몸으로 아버지 또한 신앙 고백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귀한 심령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주님, 아멘, 아멘.
얼마나 아버지 암으로 고통을 받았겠습니까?
주님,
그 고통이 헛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구원의 확신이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천국을 예비하고 사모하는 중심이 있게 도와주셔서 저 천국 바라보며 이 땅의 슬픔도 잠깐이요 고통도 잠깐임을 아버지 하나님 체험할 수 있는 귀한 아버지 심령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주여,
그 병상을 마지막까지 눈물로 지켜보고 있는 아들 하나님 간병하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여, 주님,
고통 가운데 하나님 주님을 의지함으로 아버지 강건함으로 감당해내는 엄마의 신앙을 따라 그 아들에게 하나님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안위하시는 주님을 만나는 구원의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주여, 아멘, 아멘.
귀한 아버지 한우 정말로 병상에서 고통 가운데 있지만 그 고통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고난 내 죄를 지고 가신 주의 사랑을 하나님 온몸으로 하나님 체휼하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 이제 오 주님을 부르며 아버지 천국을 바라보며 소망 중에 하나님 입성할 수 있도록 위로하시고 능력 주시고 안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멘, 아멘. 주여, 주여, 아멘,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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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남은 유가족들이 하나님 정말로 주님의 품에 안식하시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천국에 입성하는 그 아름다운 모습 때문에 하나님 예수 만나는 계기가 되게 도와주시고 예수 믿는 온 혈통이 되게 도와주시고 아들에게 하나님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주셔서 아버지 육은 떠나 있으나 영으로 교통하며 항상 함께 있을 수 있는 아버지 믿음의 복이 영적인 복이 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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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목사님께서 지난 방송 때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이 기억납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어, 가족과 함께 이별하지 못하고 떠나는 경우도 참 많은데 이렇게 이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 것이 그것도 하나의 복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이더라고요. 그냥 그 뇌졸중이라든가 불의의 교통사고로 정말 그렇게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심판대에 갈 준비도 없이 가는 것보다는 아무튼 참 축복이다.
네. 예. 음, 네. 음, 아멘.
예, 그 시한부 인생의 선고를 받고 이 땅을 잘 정리를 하고 아버지 앞에 입성할 수 있는 회개의 기회도 갖고 또 이 땅에서 풀 수 있는 기회도 갖고 아 이게 참 특별한 은혜구나 이런 것을 많은 이제 환자들을 대하면서 알게 되어지거든요.
네네. 네. 음, 네. 네네. 네. 아멘. 아멘. 네. 네.
그래서 뭐 병원에서도 이제 별 수 없다 그러니까 에, 뭐 입성에 대한 편안한 입성이 되기까지 기도를 드렸지만 참 이렇게 어, 하나님 허락하신 이 땅의 날이 이분에게는 몇십 년의 날보다도 가치 있는 날이 됐으면 참 좋겠고 간병하는 아드님이 예수 만났으면 좋겠어요.
음, 맞습니다. 네. 음, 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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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런 기회에 예, 정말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평안함으로 예, 옮길 수 있는 예, 이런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네요.
아멘. 음, 맞습니다. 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예.
네, 두 번째 기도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역시 무명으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능력의 기도를 시청 후 기도 부탁드립니다. 남편이 외국으로 출장을 자주 다닙니다. 얼마 전부터 이상한 느낌이 들었는데 바람이 났습니다. 여자와 매일 메신저로 전화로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저에게는 이혼하자고 합니다. 다른 여자가 생겼다는 건 숨기고 다른 핑계를 대고 이혼하자고 합니다. 그 여자와의 연락이 끊어지고 가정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한 무명의 집사님께서 남편의 외도로 인하여 아파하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참 주님의 능력은 정말 전능하셔요.
네.
왜냐하면 남편의 그 바람을 아, 알았다면 내가 먼저 이혼하겠다고 예, 예, 할 텐데 집사님 그래도 신앙이 있으니까 남편이 모든 것 정리되고 돌아오기를 기도해달라고 말하는 이의 말, 이 고백이 너무 아름답고요.
네네. 음, 할 텐데. 네. 예, 예. 네, 네, 네.
바람은 바람입니다.
예.
바람처럼 떠, 지나가요.
예.
예, 뭐 지금은 뭐 악, 악하고 엄난한 세대이다 보니까 드러나지 않을 뿐이지.
음. 맞습니다.
예, 드러나면은 뭐 내 남편이라고 제가 하겠냐 이런 세상에 왔잖아요.
예. 음.
그래서 집사님 기도하시면서 내가 아내 때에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보시기에도 아내 때에 참 남편의 구원을 위하여 정말 그 사명의 자리에 있었는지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또 주셨고 또 정말 일시적입니다.
음. 네. 네. 네.
지금은 뭐 절대로 헤어지지 않고 어, 그럴 것 같아도 시간이 지나면 언제 그랬냐 또 집으로 돌아오는 게 예, 또 본남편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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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강지처 자리가 얼마나 위대한지 가문을 지켜낼 수 있는 정말 절대적인 필요가 있어요.
음. 음. 예.
그래서 집사님 요동하지 않고 남편 돌아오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도 너무나 아름다워서 그 남편 속히 돌아오게 해주실 줄로 믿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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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멘.
그런데 문제는 의식하지 말고 이럴수록 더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시고 그 남편을 너무 힘들게 안 하면 역시 역시 믿는 사람, 내 집사람, 예, 가정이 최고구나, 예, 이런 것을 느낄 수 있도록 잠잠히 좀 힘들겠지만 배려를 하는 시간한 기간이 됐으면 참 좋겠네.
네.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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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걸 깨닫게 된다. 음. 네. 음. 늘 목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인데요. 이거 여기에도 적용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모든 우리에게 있은 사건을 조금 전에도 말씀을 하셨지만 음. 구원의 사건으로 보라라고 했는데 이 사건마저 구원의 사건으로 볼 수 있습니까?
이 사건 아니면 나의 삶의 상태를 돌아볼 수가 없죠.
아,
어, 현모양처로 정말 유익이 되게 했는지, 안 그래도 세상 살이가 참 힘들 텐데 아내의 자리에서 참 위로가 되고 남편한테 참 배려하면서 집에 들어오면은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아내로서 내가 해주었는가, 남편의 구원을 위하여 내가 얼마나 기도를 했는가, 이런 고난을 통하여서 돌아보게 되지요.
음, 했는가? 음, 네네. 예, 예, 음, 네네. 네네.
그래서 참 겸허하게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나의 신앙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구원의 사건이고, 이것 때문에 더 간절하게 내 힘으로 안 되잖아요.
음, 네. 네네. 음, 네네.
이제 이거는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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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정말 그 음란의 영이 그 심령에 사로잡고 있는 것을 풀고 나갈 수 있게끔 기도하고, 그 기도하기 이전에 이 문제가 온 배경을 하나님과 자기 자신 사이에 더듬어 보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 원하시는 위치에 내가 들어가서 묵묵히 정말 회개하고 애통하며, 그래서 또 다시 한번 남편이 귀하고 가정이 귀하고 이런 것을 소중하게 생각하게 되고, 참 그 고난을 통해서 잃는 것보다 얻은 것이 더 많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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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네. 음, 아멘, 아멘.
어느 누구나 막론하고. 그래서 이 집사님도 지금 참 아프고 힘들지만 예, 잘 감당하고 가시다 보면은 굉장히 영육간에 오히려 성장하고 유익한 계기가 될 줄로 믿어요.
네, 네, 네. 음, 음, 아멘.
집사님 화이팅입니다.
네.
우리는 예수님이 있잖아요.
아멘.
예, 그래서 참 감사하죠.
아멘. 예.
다행이고.
예.
예.
그러고 보니까 목사님 지난번에도 전화 사연으로 비슷한 내용이 있었는데 그때 목사님 이런 말씀 하셨어요. 예수님도 우리를 용서하셨는데 라고 말이죠.
그렇죠. 저희 교회도 이제 요번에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아, 예.
예, 그랬는데 다시 돌아오겠다는 그 심령을 이제 부인한테 통보를 하면서 했더니 부인이 못 받아주겠다고, 예, 못 받아주겠다고 그랬는데 그 심정은 나도 안다, 이해를 하지만 자식을 위해서라도, 예, 또 주님이 마음도 좀 한번 어, 더듬어 보고, 예, 그러면서 처방을 했지만 참 그게 말이 쉬워.
음. 예. 음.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정말 저도 이렇게 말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덮어야 돼요.
맞습니다. 예, 예. 아멘, 아멘, 아멘.
예, 하나님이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이래야지 용서가 되는 거지 우리 힘은 한계가 있어요.
아멘. 아멘, 아멘.
예, 다만 저도 이제 중보의 역할을 하면서 다만 하나님의 마음이 그를 만져주시기를 원하고 그래서 주의 은혜 가운데 가정이 회복되기를 원해서 간절히 기도할 뿐이지, 예, 너는 어떻게 전도사가 돼서 그것도 못하냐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없더라고.
네. 아멘, 아멘. 아멘. 맞습니다. 음, 아멘.
마음이 아프고 같이 울고 같이 힘들어하고 그러죠.
네. 예. 네.
예.
방송을 지켜보고 계신 또한 사연을 보내신 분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그와 같은 아픔이 있을 텐데 이 시간,
그 배신 뭐 무슨 말로 위로가 되겠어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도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덮으면 회개가 터지고 원망보다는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구원의 계기가 되고, 그러면은 그 남편을 불쌍히 여기고 그리고 그 남편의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게 되어지고, 야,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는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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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는 예수를 믿는 이 자체만 해도 은혜고 축복이죠.
아멘.
이 집사님한테 지금 이 상황에 예수가 없어 봐요.
맞습니다.
얼마나 비참하겠어요. 그래서 우리 집사님이 믿음의 사람이라 그래도 잘 이렇게 감당해내고 돌아오기를 바란다는 이 말 한마디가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아요.
아멘.
예.
그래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버지 하나님, 능력의 기도 프로그램을 하나님 정확한 시간에 보게 하여 주셔서 이렇게 함께 나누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주여,
이 귀한 집사님에게 무엇이 하나님 위로가 되겠습니까? 하나님, 이 고난 가운데 주의 능력으로 덮어주셔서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자신을 돌아보아 쓴뿌리가 났는지 하나님 돌아보게 도와주셔서 다시 한번 남편과의 관계에서 하나님 더듬어 보며 회개하며 회복할 수 있는 은혜 주시고, 주님 앞에 매달려 진정성 있는 기도 드리고 진정성 있는 회개 드릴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아버지 남편의 마음이 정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래도 조강지처 본 남편 가정이 최고임을 서로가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아멘, 아멘, 아멘. 주여, 주여, 주님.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집사님 하나님 마음에 아버지 분노하고 정말 갈등 겪을 때마다 성삼위일체께서 만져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님의 성품인 긍휼이 있게 도와주시고 양선이 있게 도와주시고 오래 참음이 있게 도와주시고 사랑과 용서가 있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주님이 나를 용서하신 같이 아버지 남편을 아버지 품고 아버지 돌아볼 수 있는 은혜가 이 귀한 집사님에게 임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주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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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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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이 시간에는 전화 연결하여서 기도 사연을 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와 함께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목사님, 수원 영통 예성교회를 담임하고 계신 성창경 목사님과 귀한 말씀을 나누고 은혜 시간을 갖습니다. 전화 연결됐습니다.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능력의 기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어디 사시는 누구이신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수원에 사는 인계동이요.
예.
박일순 권사님입니다.
아, 네, 권사님. 박 권사님 옆에 우리 목사님 나와 계신데요.
예, 예.
목사님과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할렐루야. 권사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예. 아이고, 어떻게 건강하시죠?
예. 예, 예. 아이, 목사님 접대 기도받고, 저희 수술을 못 한다고 그랬는데, 가니까 수술하면 나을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예, 예. 예.
할렐루야.
예, 예.
아이고.
어, 그래서 아직 수술 날짜는 안 잡히고 이십육 일 날 이제 최종 검사 받고 이제 수술 날짜는 잡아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너무 감사하네요.
아.
예, 너무 감사하지 하나님.
예, 예.
그래서 수술해서 낫고 <laughs> 남은
예.
예, 예.
<laughs>
여생 이제 하나님 일 해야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laughs> 예, 예.
<laughs> 그러려고요.
그래서 수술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 요청하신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수술 잘 돼서 하나님께 영광 가루지는 않아야지.
예.
아멘, 아멘.
<laughs> 아유, 권사님, 그래요, 권사님.
<laughs> 그래서요, 목사님.
기도합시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 예, 권사님 그 아픈 부위에 손을 얹으시고, 예, 이 시간에 기도할게요.
예, 예.
예, 예.
네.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귀한 권사님 아버지 수술을 앞두고 수술도 아버지 불가능하다는 하나님 진단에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수술이 가능케 하여 주셨사오니 아버지
주여. 음. 주님.
아멘.
하나님이 의사 선생님의 손길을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여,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이전보다도 더욱더 강건한 하나님 무릎이 되게 도와주시어서
아멘.
아멘.
허리가 되게 도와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멘.
아멘.
권사님 마음껏 하나님 찬양하며 기도하며 가문을 위하여 공동체를 위하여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어머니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리하여 하나님의 성삼위일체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기도의 영역이 더하여 주게 하여 주시어서
주여.
아멘.
우리 권사님의 아버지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 기도할 때마다 고침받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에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권사님의 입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심방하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
아멘.
아멘.
아버지 주님의 사랑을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권사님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권사님을 통하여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수술 이제 날짜가 잡힐 텐데 하나님 아버지 별 고통 없이 하나님 잠자고 한심 자고 일어나듯이 하나님 수술이 되게 도와주시고 완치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병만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병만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고치지 못한 병이 없는 주님의 능력으로 이 시간 치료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권사님 또 기도할게.
예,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예.
강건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저희 능력의 기도팀에서도 권사님 기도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목사님, 아마도 듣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아, 무슨 일이 있었을까 예전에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예, 그 뭐 통증이 너무 심해서 일어나지도 못하는데 뭐 수술도 불가능하다고.
네. 아, 한번 전화 사연을 통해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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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그때 기도 능력 기도 시간 통해서 기도 받고 그 이후에 이제 수술이 또 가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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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수술할 수 있는 그 몸이 회복되셨군요.
예, 예. 예, 그래서 감사하다고 몇 전화 왔는데 오늘 또 이렇게 전화해 주셨네요.
예, 예. 이야, 이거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설명할 수가 없겠습니다.
먼저 목사, 여자 목사님이신데 간병인을 통해서 이 전화를 거셨더라고요.
음. 네네.
근데 그분이 이제 그, 그 뭐라 그러더라? 그, 뭐, 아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런 병에 걸려갖고 그냥 말도 못 하시고, 예, 그냥 파킨슨스 병.
예, 예. 네. 아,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굉장히 그 어눌하시더라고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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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밖에 못 하시는데, 기도 두 번 받았는데 이번에 아멘 소리도 하시고, 목사님도 하시고, 감사합니다도 하시고, 예, 그 굉장히 좋아졌다고, 그 이제 주기적으로 그 간병인 오실 때마다 전화를 해서 전화를 받으시는데, 정말 그 같은 목회자로서 눈물이 나요.
예, 예, 예. 아, 예. 아멘, 아멘. 아멘. 네. 음, 음. 아멘. 기적입니다.
<laughs> 예, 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예, 예, 너무 감사해요.
기적입니다. 아멘. 예. 하나님 은혜이고 기도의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예.
네. 네, 이 시간에는 우리 목사님과 함께 나라와 민족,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인데, 특별히 우리 목사님 마음속에 있는 어떤 기도의 제목을 함께 나누기를 원하십니까?
이 나라가 역사를 돌아보면 복음 때문에 사는 나라 아니겠습니까?
네. 아멘. 맞습니다.
선교사님들의 그 정말 이 나라가 캄캄하고 소망 없을 때 선교사님들의 그 피 흘림과 그런 복음의 씨가 심어지면서 병원이 생기고 학교가 생기고 이 나라가 복음 때문에 세워진 나라인데 종교 탄압이라든가 어떤 신앙의 자유 이런 것들이 무너지는 이런 지금 시대를 맞았는데 지금 우리 믿는 자들이 다 일어나 기도해야 될 때, 예.
맞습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자신의 믿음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관계가 회복되고 정말 심판받을 자처럼 회개해야 될 때가 아닌가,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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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복음으로, 다시 말씀으로.
예. 그렇죠.
아멘.
예. 어느 세계 어느 나라든지 복음이 들어가면 잘 살게 되고 어느 가문이든지 복음이 들어가면 회복되고 잘 살게 되어지고 또 복음 이제 또 믿는 자들이 다 타락으로 세상으로 나가게 되면 나라가 또 어려워지고 이런 것은 세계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듯이 정말 이 나라가 다시 한번 복음으로 회복되고 믿음으로 바로 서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는 복음의 나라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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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멘. 아멘. 예. 예. 아멘. 우리 모두 기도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 주님께서 축복하신 나라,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나라임을 우리 고백합니다. 아버지, 개인으로는 우리 인생에 찾아오셔서 아버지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고 구원의 반열에 가문을 세워주셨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생각하며 석유 한 방울 안 나는 나라가 예수님의 은혜 때문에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된 것을 우리 모두 부인할 수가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다시 한번 아버지여, 악하고 엄난한 세대에 믿음이 아버지 혼돈되고 탈선하지 아니하도록 아버지 하나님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으로 하나님 온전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가 다시 한번 깨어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복음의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이면 찬송하고 말씀 들으며 온전히 하나님이여 기도하여 이 민족을 살려낼 수 있는 교회가 우선이 되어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는 하나님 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주여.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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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복음으로 세운 나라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이제 믿음으로 하나님이여 탈선하여 교회가 무너지지 아니하도록 우리가 깨어 건신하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나라가 다시 한번 회복하며 아버지 잘 사는 주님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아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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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목사님 벌써 저희가 마무리를 지어야 될 시간인데 문득 어느 시청자의 아주 귀한 의견이, 은혜의 의견이 생각이 나는데 목사님을 통해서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구원의 사건으로 보이더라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목사님께 그분을 대신하여 감사를 드리고요. 시청자 여러분께 마지막 인사를 끝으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위기가 기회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려울수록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그 만복의 근원이신 그 하나님을 만나 동행하는 우리 good TV 시청자 여러분, 특별히 능력의 기도 시청자 여러분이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목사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위기가 곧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 비록 전파를 통하지만 다시 보고 다시 보고 또 다시 아멘, 아멘하였을 때 놀라운 은혜가 고스란히 우리 성도들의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시오.